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코아빠 아이게스입니다. 계속해서 뜨거워지고 있는 이적 시장, 각 클럽들은 우승을 위해서 또는 챔스 진입을 위해서 혹은 월드컵을 앞두고 빡빡해진 이번 시즌을 대비하기 위해서 매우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토트넘 역시 그 대열에 동참하고 있고 이미 프레이저 포스터, 이반 페리시치, 이브 비수마의 영입을 마쳤을 정도로 바쁘게 보냈습니다. 그리고 아직 영입을 완료하지 못한 여러 포지션에 많은 후보들이 물망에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중 우리의 관심을 사로잡는 선수 한 명이 전 토트넘 선수였던 크리스티안 에릭센이었습니다. 에릭센은 심정지 사건 이후 극적으로 회생한 뒤 프리미어리그의 브렌트포드에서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에릭센은 그의 복귀를 기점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기회 창출 3위라는 놀라운 기록을 통해 자신의 건재를 증명했죠. 에릭센이 몸담고 있는 팀이 1위 데브라이너의 맨시티나 2위 외데고르의 아스날이 아니라 브렌트포드였다는 것을 감안하면 저 수치의 결과값은 더 의미가 크다고 여겨집니다. 이처럼 여전히 클래스를 과시하고 있는 에릭센. 그렇기에 이번 토트넘과 맨유의 이적시장 영입 리스트에 올라있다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토트넘 유력 기자인 알레스데어 골드 기자의 가장 최근 보도에 따르면 토트넘은 에릭센과 마지막으로 접촉을 한 것이 2주 전이며 그 이후로는 아직 연락을 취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만약 이 보도가 사실이라면 토트넘은 사실상 에릭센을 원하지 않는 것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다른 포지션에 집중하느라 연락이 적을 수는 있어도 2주간 연락을 아예 안 했다는 것은 영입 의사가 사실상 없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 추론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적 시장에서 나오는 뉴스가 언제나 완벽하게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이 보도의 신뢰도가 100%라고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신뢰도가 낮지 않은 기자의 보도인 만큼 오늘은 이 보도가 사실이라는 가정하에서 그렇다면 왜 토트넘은 에릭센의 영입에서 물러나게 되었는지에 대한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 이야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에릭센은 창의성을 가지고 있는 공격형 미드필더입니다. 그런 그가 필요 없다는 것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창의적인 미드필더의 필요성이 꼭 필요할 만큼 크지 않다는 이야기고, 다른 한 가지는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필요하지만 그게 에릭센은 아니라는 것이겠죠. 우선 그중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필요 없다라는 상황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직전 시즌 콘테 감독 부임 이후 위기에서 탈출했습니다. 안토니오 콘테는 토트넘에서 많은 이들이 예상했던 인테르의 3-5-2를 사용하지 않고 3-4-3 포메이션을 선택했죠. 그리고 그것은 어느 정도 잘 작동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더 나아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데얀 클루셉스키가 오면서 어느 정도 잘 작동하는 수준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손흥민, 케인, 클루셉스키 이렇게 전방에서 활약하는 3인방은 프리미어리그 그 어떤 팀의 최전방 공격수 3인을 견주어도 부족하지 않은, 아니 사실 최강이라고 말해도 손색이 없는 공격 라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공격력을 보여주는 득점과 어시스트 같은 수치적 지표는 물론이거니와 그냥 경기를 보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퍼포먼스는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콘테는 이처럼 그냥 괜찮은 정도가 아닌 압도적인 공격력을 보이는 이 3인을 최전방에 세우는 3-4-3을 굳이 버리고 그중 한 명을 벤치에 앉히면서 단 2명을 전방에 세우는 3-5-2를 가려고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3-4-3과 3-5-2를 시즌 중에 혼용해서 쓸 일은 없는 걸까요? 지금은 창의성을 가진 공미가 필요 없다는 가정에서 이야기하다 보니 그와 관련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감독마다 특유의 전술적 성향은 있겠으나 최근 전방 공격수를 3명 놓는 것은 거의 모든 빅클럽들의 대세입니다. 맨시티, 리버풀, 레알 마드리드, 파리 생제르맹 거의 모든 빅클럽들은 주로 3명의 공격수를 전방에 배치하죠. 콘테도 뛰어난 공격수 3명을 가지고 굳이 2명으로 포메이션을 변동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감독에 따라서는 경기마다 포메이션을 상대에 맞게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강한 빅클럽의 경우는 사실 그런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자신들의 메인 포메이션을 기본으로 하고 시즌 동안 큰 틀을 바꾸지 않고 계속 사용합니다. 그 큰 틀 안에서 약간의 세부적인 전술적 변화를 가져가는 것이죠. 예를 들면 직전 시즌 맨시티의 펩은 강한 상대를 만나던 약한 상대를 만나던 계속해서 4-3-3을 유지했습니다. 리그에서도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계속해서 4-3-3을 사용했죠. 리버풀도 상대에 따라서 이런저런 포메이션을 변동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4-3-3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메인 포메이션을 하나로 통일하면 두 가지의 장점이 더 극대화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숙련도 상승으로 인해 전술의 완성도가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용하다 보면 선수들의 전술 이해도와 호흡에서 더 견고한 모습을 만들 수 있겠죠. 다른 하나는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해도 혼선이 적다는 것입니다. 평소 많이 뛰지 못했던 선수들이 투입되었을 때 갑자기 잘 사용하지 않았던 포메이션에서 뛰는 것과 늘 뛰었던 포메이션에서 뛰는 것과는 확실히 숙련도에서 그 차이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강팀들은 가능한 한 자신들의 메인 포메이션을 사용하며 그 안에서 상대에 맞게 세부적인 것들을 조정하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럼 콘테 입장에서 다음 시즌 강력한 전방 3인 손케쿠를 메인 공격수로 그대로 사용하고자 한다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메인 포메이션을 굳이 3-4-3과 3-5-2로 번갈아가며 쓰기보다는 여타 강팀의 문법대로 3-4-3을 메인으로 고수하며 그 완성도를 높이는 것에 집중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설의 결론을 내려보자면 어차피 시즌 대부분을 3-4-3으로 가져갈 것인데 고작 서너 경기에서 활용하거나 또는 경기 후반의 조커로 사용하기 위해서 에릭센을 영입하기에는 그 활용도의 양과 중요성에 비해 감당해야 되는 주급이 상대적으로 매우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가설입니다. 3-5-2를 혼용해서 사용하거나 아예 메인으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창의적인 공격형 미들이 반드시 필요는 하다. 그런데 그게 에릭센은 아니다라는 가설이죠. 현재 토트넘이 보유하고 있는 미드필더들은 확실히 창의성 있는 플레이메이커가 아니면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분명 에릭센 같은 선수가 필요할 텐데 왜 그는 안 된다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가장 큰 이유는 활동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축구는 공격 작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언제든지 볼의 소유권을 잃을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그때 중요한 것은 얼마나 상대를 빠르게 압박해서 다시 소유권을 되찾아오냐는 것이죠. 특히 센터백을 3명 배치하고 수비를 중요하게 놓은 후 주로 측면을 공격 루트로 가져가는 콘테에게는 중원에서 볼의 소유권을 잃었을 때 보다 강하고 빠른 압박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그의 전술과 지금의 에릭센은 조금 안 맞아 보입니다. 본인이 공을 빼앗기거나 또는 주변 동료가 볼을 빼앗겼을 때 빠른 압박을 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체력적인 활동량이 요구되는데 애초에 에릭센의 성향이 그런 것이 적기도 하고 더 나아가 나이도 약간 있는데다가 거기에 더해 심장 문제로 쓰러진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런 넓은 영역의 수비적 리커버리를 소화하기에는 신체적인 부담이 너무 커 보인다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자면 현재 링크가 걸리고 있는 리옹의 루카스 파케타가 유력한 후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파케타는 공격형 미들이지만 그의 엄청난 활동량과 수비력은 때로는 수비형 미들의 모습을 보여줄 정도니까요. 물론 파케타가 드리블 성향 때문에 공격 시 패스 타이밍이 다소 늦는다는 단점이 있지만 공미와 더불어 수미의 역할까지 폭넓게 커버해주는 성향을 봤을 때 만약 콘테가 3-5-2를 가져간다면 그가 원하는 빠른 압박에도 기여할 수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현재 링크가 나고 있는 다른 선수인 제임스 메디슨의 경우도 에릭센처럼 킥력은 매우 뛰어나면서 젊은 나이이기 때문에 수비적인 부분에서도 만족스러운 것까지는 아니지만 에릭센보다는 더 많은 활동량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앞서 언급한 토트넘과 링크가 걸리고 있는 파케타와 메디슨 모두 분명 에릭센에 비해서 창의적인 playmaking은 부족해 보입니다.
그러나 만약 콘테가 3-5-2를 갈 마음이 있음에도 에릭센과 2주째 접촉이 없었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그의 플랜에는 창의성보다는 활동량을 통한 수비 가담이 되는 공미를 원한다고 추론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릭센을 원하지 않는다면 그 이유가 무엇일까라는 것에 대해 두 가지 가정을 분석해 봤는데요. 현재 로마노 기자의 보도에서 토트넘의 영입 우선순위는 센터백과 우측 윙백, 그리고 그 다음이 스트라이커라고 말하는 것을 봤을 때 분명 창의적인 공미의 우선순위는 다소 낮아 보이고, 그렇다면 아무래도 첫 번째 가설, 즉 3-4-3을 유지할 가능성이 다소 높아 보입니다. 물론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적 시장의 기사는 오피셜이 나기 전까지는 100% 정확한 것이 없기에 에릭센의 영입이 정말 무산된 것인지는 확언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3-5-2를 쓰기 위해 갑자기 파케타의 영입이 발표되는 서프라이즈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개인적으로 에릭센을 좋아하고 그의 패싱 능력을 인정하는 팬으로서 그가 토트넘에 돌아오기 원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현재까지의 보도가 팩트라면 왜 에릭센은 아닌가를 생각해보게 되었고, 저와 같이 그 이유가 궁금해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한번 만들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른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늘 건강하세요. 역시 아이게스.